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근데 제가 필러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원장님 필러는 정확히 뭔가요?
네. 필러는 정확히 말 그대로입니다. 얼굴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시술을 그냥 통틀어서 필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필러는 종류가 어떤 어떤 게 있나요?
우리가 그러니까 간단하게 흔히 뭐 필러 맞고 싶어 이렇게 했을 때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히알루론산으로 만들어진 성분을 일단은 필러라고 하죠. 그리고 그 성분이 아닌 다른 성분으로 만들어진 필러들, 칼슘 필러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볼륨을 만든다기보다는 우리 자체의 콜라겐을 생성을 시켜줘 가지고 얼굴을 좋게 만드는 시술들, 그런 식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필러 시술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필러는 일단 디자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어디를 채워야 할지를 먼저 일단 고민을 하려면 디자인을 되게 잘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 종류의 제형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사용해서 어떤 볼륨을 만드느냐, 어떤 부위에 효과적으로 시술을 해가지고 얼굴을 좀 더 젊어 보이게 하고 탄력을 만들어주고 이런 걸 보면 되고, 다음은 이제 마취나 이런 것들, 뭐 연고 마취를 한다든지 아니면 주사 마취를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시술의 통증을 좀 줄여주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취가 잘 되고 난 다음에는 숙련된 의사가 잘 주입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 시술 이후의 관리법들 안내되는 대로 잘 따라주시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죠, 보통.
필러가 주사로 시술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좀 겁이 나는데 아프진 않나요?
제가 늘 하는 말은 no pain, no gain입니다. 근데 다행인 건 필러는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아요. 많은 양을 주입해서 어떤 결과를 만든다기보다는 그냥 소량으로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놓는 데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정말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도 필러 시술은 의외로 다 잘 하세요.
필러를 맞고 나서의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관리는 일단은 뭐 좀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행동들, 뭐 물이 필러 했는데 거기에 닿는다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충분히 쉬면서 우리 몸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뭐 무리한 활동 같은 거, 땀 흘리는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음주라든지 우리 몸의 치유를 방해할 수 있는 행동들을 하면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일상생활은 뭐 충분히 다 가능하고요. 그냥 뭐 특별하게 하지 말라는 <laughs> 행동만 안 하면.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필러에는 어떤 부작용이 있나요?
필러의 부작용 중에 이제 가장 무서운 거는 혈관 사고거든요. 혈관을 따라서 들어가서 혈관을 막는다거나 아니면 필러를 너무 과량으로 넣어서 혈관이 눌린다거나 해서 우리 몸에 피가 이제 순환이 안 되면 괴사가 오거든요. 이건 그렇게 흔한 부작용은 아니긴 해요. 예. 그렇지만 이제 큰 후유증이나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맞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일시적으로 붓기가 있다거나 부종이 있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시간 지나면 대부분 돌아오고, 아니면은 이제 필러가 내가 원했던 데 말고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근육을 많이 움직이는 부위라든지 아니면 얼굴 표정이 좀 많으신 분들은 그게 약간 퍼지거나 다른 곳으로 옮겨갈 수가 있거든요. 대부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녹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설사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바로 녹이면은 대부분은 부작용 없이 해결이 되고요. 필러에 대한 두려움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필러는 의외로 안전한 시술입니다.
굉장히 도움이 됐는데요.
뭐 많이 도움 됐어요? 안 된 것 같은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했을 때 필러의 장점은 볼륨이에요. 볼륨. 콜라겐 재생하는 시술들은 한 2, 3개월 뒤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내 얼굴의 볼륨이 바로 차는 건 아니거든요. 한 몇 개월이 지나야지 이제 서서히 좋아지는 건데, 필러는 당장 그 시술한 직후부터 내가 얼굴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이니까 저는 굉장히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필러는 되게 소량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필러는 사실은 약간 조미료나 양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간을 보면서 조미료나 양념을 넣듯이 필러도 진짜 소량으로 조금씩 사용해서 최대한의 효과를 끌어내면 좋은데, 잘하는 사람들은 한 번에 간을 맞추잖아요. 그런 것처럼 숙련된 의사한테 시술을 받으면 진짜 소량을 가지고도 엄청난 그런 효과들을 만들 수 있거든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그런 시술을 저희는 약간 이상점으로 두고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없이 그냥 숙련된 의사 선생님들 찾아가셔서 필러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숙련된 의사들이 많이 있는 병원, 꼭 집어서 말하지 않아도 어딘지 아시겠죠? 네. <laughs> 다음에 더 유익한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